안녕하세요. 에데나입니다. 작업을 하다가 보면 만든 결과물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도 많은데요. 그럴 때에 그 작품 위에 물감을 부어버리고 새로운 작업을 할 때가 있습니다. 먼저 생각했던 아이디어로 작업을 하고서 아무리 봐도 이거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새로 만들래 하면서 검은 물감을 잔뜩 부어 온통 덮어버린 뒤 화려하고 커다란 꽃의 형상을 표현했는데요. 앞서 작업했던 아크릴이 캔버스 위에 흉터처럼 굳어버린 뒤여서 그 위에 물감을 덮어도 나 여기 있어. 너에겐 이런 모습도 있었어. 하면서 존재감을 나타내며 조용하면서도 입체감 있는 배경이 되어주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삶에서 지워버리고 싶었던 실패의 순간들이 있었나요? 남들은 다 화려하게 핀 꽃 같은데 나만 들에 아무렇게나 핀 이름도 없는 들꽃 같을 때가 있었나요? 내가 작고 작은 들꽃같이 느껴지는 그 순간들을 넘어 내가 실패라고 생각했던 그 시간들을 지나 그 모든 경험들이 오히려 배경이 된 채 우리는 결국 더 화려하게 꽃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의 이름은 어둠 속에서 피어난 꽃입니다. 작품 속에 숨겨진 작은 꽃들을 찾아보시면서 지금의 스스로가 되기까지 내가 피워온 송이송이의 소중한 경험들이 있었고 그것이 결코 실패라고 이름 붙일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